존경하는 영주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상망동, 하망동, 영주 1동, 영주 2동 지역구 국민의힘 김병기 의원입니다. 이영우 의장님과 동료 의원 여러분, 임인년 새해 첫 임시회에서 본 의원에게 5분 자유 발언을 기회를 주신 데 대하여 감사드립니다. 장욱경 시장님과 집행부 공무원 여러분, 검은 호랑이해 2022년은 영주 발전과 시민들의 복리 증진을 위해 계획한 모든 사업들이 순조롭게 추진되기를 희망하며 올해 9월 개장 예정인 선비세상과 10월에 풍기 인삼 세계 인삼축제가 성황리에 개최되어 선비도시 영주 정체성과 우수한 전통문화를 세계에 알리고 풍기 인삼의 시배지로서는 위상을 높인 새로움으로서 경제 활성화의 계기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본 의원은 오늘 이 자리에서 우리 지역 미래 농업을 위해 혁신적 전환에 대하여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2020년도 통계연보에 따르면 우리 지역은 전체 면적 65%가 임야로 되어 있고 전답, 과수 등이 2023.28% 차지하고 있습니다. 2019년 기준 농업인구는 17,362명으로 전체 인구의 16.4% 차지하고 있으며 이 중 60세 이상 농업인은 11,215명으로 64.6%이고 50세에서 59세 이하 인구는 4,083명으로 23.5%이며 50세 미만 2,064명으로 12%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처럼 우리 지역뿐만 아니라 전국의 농업인은 60대 이상 고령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원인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우리나라 대부분의 농촌 지역은 환경 변화에 따른 청년들의 인구 유출과 고령화로 농업 인력이 감소하는 어려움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또한 한국고용정보원으로 발표에 따르면 경북의 23개 시군 중에 19개 시군이 소멸 위험 지역으로 분류되어 있으며 이러한 지방 소멸 수는 20 내지 39세 가임기 여성 인구를 65세 이상 노인 인구로 나눈 값으로 이 지수가 0.5% 이후로 내려가면 소멸 위험 지역이라고 말합니다. 이처럼 이 지역이 다변하는 기후에 대한 대응과 소멸 위험 지역에 벗어나기 위해서는 젊은이들의 미래에 대한 희망을 갖고 살아갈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합시다. 현재의 농업은 기존 농업 방식을 유지하기에는 많은 어려움, 수고로움이 따르며 점점 변화되는 환경에 대응하기 위해 부족한 젊은 인력을 육성하고 미래지향적인 농업을 개발하여 지역 발전으로 나갈 수 있는 대안을 마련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농업의 미래인 청년을 대상으로 한 다양한 스마트 농업 교육이 필요합니다. 기존 농업은 한계에 대응하기 위해 정부와 몇몇 지자체가 스마트팜에 눈을 돌려 변화하는 환경에 적응할 수 있는 미래의 농업으로 전환하고자 준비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스마트팜이란 농축산물의 생산 가공 유통 단계에서 정보기술 접목한 지능화된 농업 시스템을 말합니다. 정부에서는 2018년도부터 스마트팜을 8대 혁신과제로 선정하고 전북 김제, 경북 상주, 경남 밀양, 전남 고흥 등의 스마트팜 혁신밸리 조성 및 온실 축산 중심으로 스마트팜을 보급 중에 있습니다. 경상북도에서는 2019년도부터 의성군 안계면의 스마트팜 보급을 위한 스마트팜 창업 실습 교육장을 조성하고 청년 전문 농업인 육성 및 스마트팜 보급을 위한 창업 지원에 나서고 있습니다. 도내 소멸 1위 지역인 의성군 안계면 일대에 1220억을 투입해 청년 친화 환경과 일자리를 만들어 인구 감소 대응 거점을 형성하고 청년 일자리가 단순히 청년 유입에 그치지 않고 정착까지 이루어지도록 하여 사업 이전에 비해 청년 인구 19세에서 45세가 104명 증가하는 효과를 얻었다고 합니다.
이웃 사촌 시범마을 프로젝트 일부분 청년 농업인 스마트팜 교육을 청년들을 농업 전문가로 양성하고 청년들의 인생과 가족의 미래를 보장받을 수 있는 비전과 일자리를 조성하여 농촌 지역에 정착할 수 있도록 여건을 마련하여 인구 감소 지역의 청년들의 농업인 정착으로 인구 증가하는 등 좋은 반응을 얻음에 따라 도에서는 2022년도에 이웃 사촌 시범마을 2개소 추가 확대하여 운영한다고 합니다. 우리 시에서도 시민을 대상으로 귀농촌을 꿈꾸고 있는 사람들을 위한 소백산 귀농 드림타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대상들은 도시에서 퇴직을 앞두고 있는 농촌 생활을 꿈꾸는 청장년층들의 대부분의 청년층을 점호한 상태입니다. 농업 관련 프로그램의 운영을 미래지향적이어야 합니다. 기존의 농업 교육은 현 상태의 유지만을 위한 수단밖에 되지 않습니다. 본 의원은 영주시의 미래농업 위해서는 더 높은 곳에서 더 멀리 볼 수 있는 혜안을 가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고령화되어가는 농촌의 현실에서 대안은 청년입니다. 청년들이 활동할 수 있는 여건을 마련해 주셔야 합니다. 그러기 위하여 그들의 농업에 쉽게 적응할 수 있도록 교육을 실시하는 일입니다. 영주시에서 더욱 더 빠르게 청년들을 쉽게 접할 수 있는 스마트팜에 대한 교육 역량을 갖추고 청년 농업인을 육성할 수 있는 여건을 조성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상부기관에서 내려오는 계획에 따라 수동적으로 추진하는 사업이 아닌 우리 영주시의 농업을 살릴 수 있는 능동적인 사업 추진이 필요할 때입니다. 마지막으로 스마트 농업의 기반 조성에 대한 지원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스마트 농업은 환경에 악영향을 덜 받고 효율성이 높지만 시설이나 시스템과 같은 초기 투자 비용이 만만치 않습니다. 농업은 산업이고 농민은 경영자이므로 투자 비용을 조기에 할 수 있어야 사업으로서 지속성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아무리 스마트 농업을 장점이 많다고 해도 실제 소득이 연결되지 않으면 무의미한 일입니다. 이 때문에 최근에 스마트 농업의 유통과 소비까지 포함시켜 소비지와 최대 가까운 곳에 생산지를 조성하여 운송 과정에서 비용과 에너지를 소모 줄일 수 있는 것을 물론이고 유통 과정에 대하여 자동화하려는 노력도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농업 경쟁 시대에 이어 스마트 농업을 추진하고 있는 유럽 등과의 경쟁에서 뒤처지지 않고 우위를 차지하기 위해서는 스마트 농업에 대한 투자 및 지원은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장정시장님 그리고 집행부 공무원 여러분, 우리는 이제 미래 농업을 위한 새로운 시대를 준비해야 합니다. 농업을 생업으로 하는 청년들의 늘어나고 비옥한 농지에 우수한 농산물이 생산되어 다양한 경로로 통해 판매될 수 있도록 판로로 개척함으로써 우리 우수한 농산물이 우리나라뿐 아니라 해외로 비싸게 팔려나갈 수 있도록 스마트 농업의 경쟁력을 높여 농민들의 힘을 얻을 수 있는 세상을 만들어야 합니다. 농업 경쟁을 확보하는 것이 미래의 걱정을 떨쳐버릴 수 있는 수단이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농업은 인류를 살아갈 수 있게 하는 가장 기본적인 먹거리를 제공하는 사업입니다. 미래 농업에 대한 준비가 늦어진다면 우리는 타 지역 자체에 뒤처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상으로 5분 자유 발언을 마치겠습니다.